기내 응급상황에는 대표적으로 호흡기 질환과 심혈관 질환, 그리고 기타 응급상황이 있습니다. 먼저 호흡기 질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행기는 굉장히 높은 고도를 달리기 때문에 지상과는 다르게 산소 분압이 떨어지게 되고 매우 매우 건조할 수밖에 없는데요. 기류도 불안정해서 초조함, 공포감, 긴장감 등으로 인한 무의식적인 과다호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내의 조건은 호흡기 질환 환자일 경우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환자가 호흡 곤란을 호소할 경우 즉시 승무원을 불러 기내에 비치되어 있는 산소를 공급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기내에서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졌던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작년 뉴욕에서 인천으로 가는 아시아나 항공편에서 어린이 승객이 고열과 복통을 호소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승무원들은 차가운 물수건으로 아이의 몸을 닦아주었고 탑승객 중 의사를 찾아 그들에게서 병원으로 이송해야 한다는 소견을 전달받았습니다. 승객들의 양해와 동의를 구하여 인근 공항으로 비상 착륙을 실시하였고 그 덕에 아이는 무사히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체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 항공유 십오 톤을 버려야 했고 도착이 네 시간이나 지연되었지만 누구 하나 불평하는 승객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사진은 어린이 승객이 고맙다며 직접 그린 비행기 그림을 편지로 보내온 것이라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로는 아시아나항공에서 발생한 사고입니다. 이천오 년 팔월 십일일 북경으로 가는 아시아나 에이 삼삼삼 편 비행기에 탑승한 승객이 기내식을 먹은 후 기류가 좋지 않아 계속 흔들리는 비행기 때문에 화장실에 가서 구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몸이 좋지 않아 비상벨을 눌러 승무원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승무원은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승무원을 부르기 위해 화장실 문을 여는 동시에 다른 승객과 부딪혔고 안경이 깨져 파편이 승객 왼쪽 눈으로 들어갔습니다. 심각성을 느낀 승무원은 기내에 있는 의사를 불렀지만 의사는 계속해서 기구가 없으니 빨리 병원으로 가야 한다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조 응급상황과 사례에 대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